Listen, babe. I dedicate this song for you.
소라 언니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저는 아다시피 방송에서는 항상 주말마다 게스트 참여하면서 간혹 저 자주 보잖아요. 일단은 재미도 있고 솔직히 BJ라는 직업이 힘들긴 해요. 알잖아요. 우리 소라 언니 보면 항상 어떤 말을 해야 될까 이것저것 고민도 많이 하고 힘들어해요. 옆에서도. 외로움도 많이 타거든요. 그만큼일수록 많이 힘이 많이 되어주세요. 비록 우리 제가 좋아하는 또 하리수 언니 때문에, 솔직히 리수 언니 때문에 우리 소라 엄마를 만난 거거든요. 근데 이제 방송에서는 언니 언니 하지 실제로는 이게 엄마 엄마 하면 제가 잘 잘라요. 간혹 막 엄마라고 왜 부르냐고 이런 식으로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요. 제가 그만큼 많이 좋아하는 언니예요. 언니고 엄마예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언제나 힘들 때마다 곁에서 있어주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비록 표현을 못하겠지만 이 자리에서라도 조금이나마 힘내고 우리가 항상 있다는 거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어요. 저 옆에 오시네요. 아무튼 생일 많이 축하하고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 열어주시고 저한테 다가와 주셔서 고맙고요. 소라 언니. 최대한 지금 이 순간은 힘들겠지만 이 순간 버티고 참고 화이팅 할게요. <laughs> 소라 언니도 화이팅 하세요.
어쩌면 좋을까 밤새 고민해. 혹시나 네가 날 미워할까 가슴 졸이는 내 맘 알아. 내겐 너밖에 없는 걸 너만이 날 웃게 한다는 걸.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아름다운 걸 널 내려준
어머, 잠시만요. 자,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 힘든 일도 많고
생일 축하해.
<laughs> 속상한 일도 많고, 지금 이제 두 번째, 이제 아프리카 방송을 하면서 두 번째 생일을 이제 하는 거예요. 두 번째 생일 맞네. 아, 알았어요. 함께 해줘서 고맙고, 우리 또 어제 같이 함께 해준 우리 의상실 동생들도 이렇게 함께 해줘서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이 또 이렇게 계시니까 제가 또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하고 <laughs> 소통하고 이렇게 두 번째 또 방송을 하면서 두 번째 이렇게 같이 생일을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고 너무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진짜. <laughs> 슈가야. 우리 슈가도 어저께 우리 함께 해줘서 너무 고맙고, 진짜 내가 해준 건 없는데 동생들이 나한테 너무 잘해주니까 미안도 하고, 행복도 하고, 행복하면서 미안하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우는 거예요. 알죠? 아무튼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다 함께 축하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 또 의상실 동생들 슈가, 안나수이, <laughs> 그 다음에 우리 주스, 이랑 그리고 정은이, 그리고 우리 고동이, <laughs> 우리 가을이도 잘 됐으면 좋겠어. 사랑해요. 열심히 살게요.
너무너무 눈이 부셔 널 위해서 난 저 별을 따다 주고 싶어. Happy birthday to you. 아름다운 내 사랑.